이 영상은 구독자 9만 명 이벤트 영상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아래 댓글창에 참여 딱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당첨자는 랜덤으로 발표가 되며 매주 목요일 저녁 당첨자를 저희 영상 고정 댓글과 게시판에 동시에 공지해 드릴 거고요. 당첨이 되신 분들은 본인 인증 후 백화점 상품권 5만원권을 모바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응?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뭔 생각?
차를 좀 싸게 사고 싶은데 이 조합으로도 좀 가능한가 싶어가지고 오빠한테 물어보는 거거든요.
응. 좋아?
네.
무슨 조합?
약간 좀 무리수가 있긴 하거든요.
뭐하러 얘기하냐? 무리수가 있는데?
<laughs> 그래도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뭔데? 응.
당연히 요즘에는 세단보다 SUV가 인기 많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SUV인데 국산차보다는 수입차였으면 좋겠고요.
SUV 수입차.
네.
응.
그리고 수입차에다가 2륜보단 4륜이 더 인기가 많잖아요.
그렇지. 요즘에는 4륜 인기가 많지.
그래서 4륜에다가 경유보다는 휘발유가 더 인기가 많잖아요.
4륜.
관리하기도 쉽고.
그렇지. 뭐 경유는 환경규제 때문에 요즘에 잘 안 타니까.
맞아요. 종합을 해보면은 수입 SUV인데 4륜 가능하고 휘발유 SUV였으면 좋겠거든요.
응. 응.
근데 가격은 1,000만 원 이하였으면 좋겠어요.
수입 SUV가 휘발유에 4륜이 가능한데 1,000만원 이하였으면 좋겠다고?
네.
뭐 차 나름이니까. 야, 아무리 둘러봐도 왜 그런 차가 안 보이냐? 차 나름이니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뭐 저기 티볼리, 너가 말한 거에서 지금 수입 빼면은 사실 티볼리 정도 봐야 되거든?
<laughs> 티볼리요?
그렇지. 가격이 1,000만원 이하라며.
맞아요.
근데 티볼리도 수입이 아니지만 얘가 휘발유에 4륜까지만 넣어도 웬만하면 1,000만원이 넘어간단 말이야.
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이 조금 타이트하긴 한데 수입으로 그런 차를 잘 찾아보면은 뭐 어딘가에 있긴 있을 거야.
그쵸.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추가하고 싶은 게 티볼리는 소형급이잖아요.
아, 사이즈?
네.
그렇지.
근데 소형급은 너무 작으니까 또 사이즈가 소형급 이상이었으면 좋겠거든요.
그건 좀 욕심인데.
<laughs>
<laughs> 티볼리 가격에 수입인데 티볼리보다 차가 커야 되는 거네?
맞아요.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그 주문을 접수했으니까 찾아볼게.
네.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얘가 아까 너가 말한 모든 요청사항을 다 맞출 수 있어.
오.
일단 수입, 4륜구동, 휘발유 SUV인데 얘가 지금 소형급이 아니잖아. 티볼리는 한 요쯤에서 끝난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소형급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 길지.
네.
얘 준중형급 SUV거든.
오.
얘 가격이 지금 700만 원대야. 굉장하지 않냐?
700이요?
700만 원대.
오, 너무 좋은데?
근데 얘가 우리가 포드의 익스플로러가 사실 가성비 SUV 1등이다 맨날 이런 얘기 하잖아. 네. 걔 동생. 얘는 포드의 이스케이프야.
아.
모든 조건 다 좋지만 가장 좋은 거는 국산 SUV보다 4륜구동 넣고도 가격이 저렴해요. 포드의 이스케이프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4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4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어요. 단순 판금만 한 군데가 있는데 운전석 앞쪽 휀다 이 부분만 단순 판금이 한 군데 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포드 이스케이프 2.0 휘발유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포드의 이스케이프라고 하는 모델과 쿠가라고 하는 모델이 또 한 대 있어요. 근데 두 대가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두 대의 차이점은 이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 엔진이 주력이고요. 쿠가라고 하는 모델은 디젤 엔진이 주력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나서 보니까 쿠가는 사실 상대적으로 요즘에 인기가 정말 별로 없고요. 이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 엔진을 좀 미리 채택을 해놓은 모델이기 때문에 요즘에 떠오르고 있는 좀 수입 SUV계의 가성비, 얘가 거의 끝판이 아닐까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외관에서는 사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차량은 아니에요. 실내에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외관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 보실 수 있고 대신 라이트 투명도라든가 전반적으로 전면부는 전부 다 깨끗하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roof bar랑 roof rack 작업이 되어 있어요. roof rack 같은 경우에는 추가 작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만약에 위쪽에 루프 박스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차량은 루프 박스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얘가 가격 대비 실내 옵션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실내에서 옵션 보시면 웬만큼 운전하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뭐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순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시트 관리 상태부터 일렬 전반적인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이 무드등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알기로 추가 작업이에요. 이거 순정은 아닌데 추가적으로 무드등까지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얘는 소형급 SUV가 아니에요. 그냥 차량 체급만 놓고 보면은 스포티지, 그러니까 준중형급 SUV보다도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실제로 얘가 딱 앉아보면은 지금 국산으로 봤을 때는 쏘렌토보다 살짝 작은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공간성은 충분히 나오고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이렇게 두 개 빠지고 양옆으로 폭도 괜찮아요. 대부분 미국 SUV 같은 경우가 전반적으로 실내가 국산 SUV보다 양옆으로 폭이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소음도 없고 진동도 없고 승차감도 좋기 때문에 얘도 패밀리 SUV로 사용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매력적인 모델이고요. 2열 시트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확실히 소형급이랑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캠핑 같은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적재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여행용 캐리어는 한 두 개 정도 넣고도 사이즈가 남을 정도로 트렁크 공간성은 좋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luggage screen 같은 경우에도 순정 그대로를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까 1열, 2열에 벌집 매트 시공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순정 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렁크 쪽에 보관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엔진은 저기 보시면은 에코부스트 엔진 사용을 하는 모델이에요. 이 GM 계열 모델들의 주력 엔진으로 들어가죠. 2.0 휘발유 에코부스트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단에서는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고출력을 쓰고 싶을 때는 얘가 출력까지 도와줄 수 있는 한 가지 엔진으로 두 가지 효과가 나오는 차량이고, 옆으로 보시면은 4WD 풀타임 4륜구동이 지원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2만 50km, 딱 12만 킬로대고요. 자, 국내에서 포드 SUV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사실 타보면 기본기는 정말 괜찮거든요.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도 그 육중하고 큰 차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괜찮아요. 근데 얘가 익스플로러보다 하나 동생이죠. 이스케이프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직접 운전을 해보시면은 얘가 기본기가 꽤 괜찮아요. 근데 가장 좋은 부분은 지금 국산 SUV보다 4륜구동 휘발유 엔진까지 넣고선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정말 빨리 판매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오늘 차량 가격은 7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